네, 이번 시간에는 이쁜 말풍선 아이콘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세 가지 말풍선을 가지고 왔는데요. 어, 세 번째 있는 말풍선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원 툴을 선택해 주시고요. 그 다음에 Shift 키 눌러서 원 하나 그려주시고요. 그 다음에도 마찬가지로 예, 조금 이렇게 원을 추가시켜 주시고요. 그 다음에는 좀 큰 원, 네, 그 다음에 반대편에도 작은 원, 그 다음에 좀 큰 원, 그리고 밑에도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작은 원 만들어 주시고요. 다 합쳐 주도록 할게요. 이렇게 틈새 다 채워 주시고요. 네, 그 다음에 네, 펜 툴로 방향 표시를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. 방향을 네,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요. 네, 그 다음에 이 객체 모두를 머지 합쳐 주도록 할게요. Expand로 라인까지 다 합쳐주도록 하시고요. 이런 형태를 만들어 주시고요. 그 다음에 그라디언트 옵션을 들어가셔갖고요. 여기서 색상을 조절해 주도록 하세요. 네. 색상 체크해 주시고요. 그 다음에 노란색 계열로 예, 맞춰 주시고요. 얘도 마찬가지로 예, 좀 밝은 노랑으로 맞춰 주시고요. 네, 이렇게 선택해 주시고요. 조금 예, 색이 약한 것 같은데 조금 진하게 만들어 줘 볼까요? 예, 조금 진하게 만들어 주시고요. 네, 그 다음에 얘는 맨 위에 올라갈 거예요. 맨 밑에 내려갈 거 한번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. 맨 밑에 스트로크가 음, 지금 회색 톤으로 보이는 걸 알 수가 있죠. 얘네 색깔을 네, 선은 빼버리고 면 색깔을 네, 회색 톤으로 맞춰주도록 할게요. 회색 톤으로 맞춰주시고요. 네, 그 다음에 그 위에 올라갈 거는 흰색이에요. 그래서 카피를 시켜주시고요. 이 위에 올라갈 거를 네, 흰색으로 넣어주도록 할게요. 흰색으로 넣어주시고요. 그 다음에 얘를 갖다가 최종적으로 맨 위에다 올려주도록 할게요. 네, 컨트롤 X 잘라서 예, 흰색 선택해주고 컨트롤 F 예, 위로 올라오게 됐죠? 네, 위치를 네, 조금씩 바꿔주시고요.
네, 이렇게 맞춰주시고요. 흰색 부분이 좀 약하죠. 흰색 부분이 좀 약하다 싶으면은 예, 라인 부분을 조금 선으로 두껍게 처리해줘도 좋겠고요. 아니면은 예, 면으로 이렇게 좀 넓게 크게 잡아 늘리셔도 좋겠고요. 그리고 뭐 대략 이렇게 돌려주시면 되겠죠. 네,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요. 그 다음에 하이라이트 부분, 여기 부분 이런 식으로 하이라이트를 적용시켰는데요. 얘도 한번 하이라이트를 한번 선으로 적용시켜 주도록 할게요. 네, 대략 원으로 네, 펜 툴을 이용해서요. 네, 라인 그려주시고요. 네, 뭐 대략 대충 그리긴 했는데, 네, 그 다음에 선의 두께를 좀 스트로크 두께를 두껍게 처리해 주도록 할게요. 네, 두껍게 만들어 주시고요. 그 다음에 투명도 좀 조절해 주도록 할게요. 투명도 조금 주시고요. 네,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. 그리고 예, 스트로크 끝부분을 라운드 지게 한번 해볼게요. 쇼 옵션 꺼내서 예, 라운드 지게 만들어 주시고요. 예, 뭐 똑같이 만들진 않았지만 대략 여러분들도 예, 응용해서 만들어서 예, 잘 적용을 할 수 있도록 하세요. 네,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